피곤해 보인다고요? 딱 들켰네.
길을 묻는 사람들 모든 것이 아직 잠들지 않았네.
이 노래는 짙은이라는 가수분의 백야라는 노래입니다. 백야.
어둠 속에 묻혀있던.
이제 사람들이 다 이제 들어오자마자 너구리 뭐야 너구리 뭐야 이러셨는데 왜 했게요 너구리로? 라면, 라면 다 라면이라고 하시네. 라면 아니고 스포도 아닙니다. 맞습니다. 저 가오갤 보고 왔어요. 한 달 전부터 보고 싶었는데 이 영화 볼 시간이 진짜 너무 안 나갖고 계속 기다리다가 딱 어제 봤어요. 어제. 그래서 늦게 잤습니다. 이제 예매를 미리 안 하고 가서 이제 티켓을 뽑았는데 막 백오십 좌석 정도에서 딱 두 석만 그 사람이 있고 나머지가 다 공석인 거예요. 그래서 와, 나 이렇게 영화관 전세 내고 이렇게 사람 없는 곳에서 보는 게 처음이었거든요. 뒤에 사람 시야 안 가리게 이렇게 막 허리 굽히지도 않고 완전 편하게 자세 잡고 저랑 제 친구들 딱 이렇게만 있어갖고 너무 편했어. 가오갤 보다 울었다고요? 저도 약간 눈물 찔끔 맺히긴 했는데 막 <laughs> 이러고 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좋았던 게 가오갤이 진짜 그 우정에 관한 그게 되게 좋다 해야 되나? 가오갤이 완전 우정 완전 그거잖아요. 그래서 전 너무 좋았어요. 너 T야? txt 맞죠? 눈 나빠져 불 켜 라고 하시는데 지금 제가 어둡게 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. 불 켜면은 지금 이제 다크서클이 이렇게 있거든요. 이 눈덩이를 좀 가리기 위해서 오늘만 불을 좀 끄고 할게요. 원래 그냥 브이로그 사실 한번 찍고 그때 찍었을 때는 아 이제 다시는 안 찍어야겠다, 너무 힘든 거예요. 여행을 계획하고 제가 지금 일본 가면 하고 싶었던 게 너무 많았어갖고 좀 욕심 부린 것도 있긴 했어요. 그래서 삼 일 동안 너무 많은 걸 우겨 넣어서 되게 힘든 일정이기도 했는데 그런 와중에 이제 촬영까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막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다음에는 휴가를 놀러 가면은 진짜 놀기만 해야겠다 그랬는데 이제 반응이 너무너무 좋길래 브이로그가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한번 다시 찍어봐야죠. 마블이나 디즈니 뭐요? 출연자가 된다면 하고 싶은 역할이 있냐고요? 어제 가오갤을 보고 와갖고 스타로드? 왜냐면은 다른 곳에 있으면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제 가오갤 내에 있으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캐릭터들이 다 매력 있잖아요. 닌텐도 얘기하셔서 생각났는데 요즘 연준이 형이랑 휴닝카이 둘이서 젤다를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둘이 시합을 하고 있더라고요. 막 누가 더 먼저 깨는지 누가 더 빨리 깨는지. 오늘도 오자마자 휴닝카이가 또 막 연준이 형한테 형 저 어제 진짜 많이 깨놨어. 형 금방 따라잡을 거임 막 이러면서 연준이 형도 어 뭐 너가 너가 더 깨면 난 더 많이 깨 막 이러면서 둘이 유치하게 막 자기들만의 시합을 하고 있더라고요. 초육인데 삼촌이라 부를까요? 에, 부르세요. 재밌었던 일화가 있냐고요? 있을까요?
한번 갤러리를 쓱 봐볼까? 제가 귀여운 거 입어줄까요? 그 녹음실에서 이제 부스가 두 개가 동시에 돌아가고 있어서 한쪽에는 다른 멤버가 들어있고 한쪽에는 또 다른 멤버가 들어있고, 그래서 제가 대기하러 이제 녹음실에서 앞에서 대기 중이었는데 다 이제 이렇게 좀 비슷한 신발을 신고 온 거예요. 세 명이서. 근데 이 안에 들어가 있던 멤버 두 명이 누군지는 아직도 모르겠는데 비슷한 신발을 딱 신고 와갖고 귀여워서 이렇게 찍어놨어요. 이거 어디? 아니, 어디가 안 보이네. 이거 너무 하얘갖고. 친구가 코인 노래방을 가자고 엄청 쫄라대갖고 갔는데 딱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화면에서 저희 슈러라미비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신기해서 찍어놨어요. 이것 봐요. <laughs> 화면에 투바투 수빈이 있는데 옆을 쓱 보니까 진짜 투바투 수빈이. 네, 친구가 찍어줬어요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뭔가 구도가 투바투 수빈이 있는데 옆에 수빈이. 아니, 이 갤러리에 진짜 재밌는 거 진짜 많거든요. 많은데 이게 다 비방용이어서 보여줄 수가 없네. 좀 멀쩡한 사진 좀 찍어둘 걸. 셀카 찍고 있는데 연준이 형이 뒤에서 방해하는 거. 그래서 못 올렸어요. 왜 못 올렸냐면은 지금 제가 얼굴을 안 보여주고 있긴 한데 이 화면이 보이나? 연준이 형이 제일 약한 걸로 지금 보여준 건데 연준이 형이 자꾸 뒤에서 이상한 표정 짓는 거예요. 그래서 연준이 형이 인권을 지켜주려고 안 올렸어요. 이거 최범규랑 꽃 챌린지 찍을 때 딱 처음 찍었을 때. <laughs> 이러고 야, 나 안 할래 이랬어요. 아, 못하겠다 이거. 이때 받은 베개는 계속 여전히 잘 있습니다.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귀엽게 놨다. 잔디마당 재밌었냐고요? 아, 근데 진짜 재밌었거든요. 재밌고 이제 밴드 섹션이랑 같이 해갖고 너무 재밌었고 신났고 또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은 관객들이 있었고 다 좋았는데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약간 막 너무 더우니까 약간 막 몸이 무거워지는 기분이고 막 신나게 뛰고 싶은데 좀 뭔가 뛰기에 몸이 되게 무거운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뭔가 텐션 떨어져 보였을까봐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모니터링 해보니까 많이 신나 보이더라고요. 저희는 딱, 딱 삼십 분 정도인가 공연하고 들어가는데 진짜 땀이 미친 듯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무대를 하느라 땀이 났던 게 아니고 그냥 의자에 앉아서 노래만 부르는데도 진짜 땀이 뻘뻘 나고 그래갖고, 근데 우리는 이제 그림자 안에 있는데 여러분들은 땡볕 다 맞으면서 거의 막 세 시간, 네 시간을 기다렸잖아요. 아, 이게 저렇게 앉아서 응원하고 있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겠다 싶더라고요. 사실 되게 지칠만도 한데 저희가 마지막 무대였어갖고 다들 되게 지쳐있었을 텐데 호응을 너무 열심히 해주셔갖고 좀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. 신곡 어떠냐고요? 저희 신곡 일단은 곡을 여러 개 지금 이미 녹음을 하고 있는 중인데, 음, 저는 개인적으로 구사삼 앨범이 제일 최애 앨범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 앨범이 저는 최애 앨범이 될 것 같아요. 캡처 타임하고 가자고요? 좋아요. 캡처 타임 해봅시다. 강아지기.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나 아직 이런 게 면역력이 없나 보다. 지금 투어 돌면서 지금 세 달, 네 달 동안 뭐 강아지기, 토끼기, 뭐 고양이기, 뭐 수빈피스 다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그냥 민망해 죽겠어요, 그냥. 아무튼 저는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이제 슬슬 아홉 시가 넘었는데 저녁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 이미 먹으셨으면 이제 푹 일찍 자시고 또 이제 아침인 낮인 아직 초저녁인 모아들은 오늘 하루 화이팅해서 마무리 잘 하시고 화이팅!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.